간이 망가지고 있다는 네 가지 신호. 요즘 들어 쉽게 피곤하고 속이 더부룩하신가요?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부터 몸이 무겁다면 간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간이 망가질 때 나타나는 신호 꼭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쉽게 멍이 들고 코피가 자주 난다. 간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 응고를 돕는 단백질 생성이 줄어듭니다. 그 결과 사소한 충격에도 멍이 들고 코피가 자주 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식욕이 줄고 체중이 빠진다. 간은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인데 기능이 저하되면 식욕이 감소하고 의도치 않게 체중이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손바닥이 빨개진다. 간성 홍반이라고 불리는 이 증상은 호르몬 대사 이상으로 손바닥이 붉게 변하는 현상입니다. 네 번째, 눈 흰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한다. 황달은 대표적인 간 이상 신호입니다. 빌리루빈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눈과 피부가 노래집니다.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.